충무로입니다. 충무로 마루 갤러리.
Hey, nice to meet you.
예, 예. <laughs> 예.
So, this is uh, how I make the uh, composition.
예.
Let me show you here. So first, 이거 사진이 많이 찍고 composition 만들어요.
아, 음, 예. 그 작가의 기업 비밀을 다 얘기하면 안 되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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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무슨 얘기인지 알았어요. 음, 아, 이야.
So this is how I start. 이렇게 시작하고, and then I make the uh, the, uh, the painting like this.
예. 아, 이게 어떻게 보면 실제 사람들이 서울 충무로나 뭐 명동 이런 데서 술 마셔가면서 저기 뭐야 홍대 입구에서 막 술 마시는 사진들.
This is Itaewon.
예, <laughs> 이태원, 아, 이태원, 이태원, 이태원.
Yeah.
<laughs> 아, 그렇구나. 선생님 소개 좀 조금 해야 되는데.
Hi, uh, my name's Aaron Cosrow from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나는 한국에서 십 년 살았어요.
오십 년이요?
십 년이요?
십 년.
예.
예, 나이는, 나이는 어떻게 되시나요?
아, 아, 나이는, 나는 팔십육 년생이에요.
팔십육 년생.
서른일곱 살이에요.
아, 젊으시구나.
네. 그래서 한국에서 아, painting은 배웠어요.
야, 절, 펜싱?
Painting.
페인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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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Painting, 네.
한국에서 배우신 거예요?
네.
아, 꼭 한국 옛날 영화 포스터, 옛날 한국 영화 간판, 그런 느낌도 나는데요.
아하. 아, 그 스타일은, yeah.
예, 예, 예.
Yeah. Poster style, illustration.
이야, 예, 예. 음, 주정.
이 사람이 이태원의 legendary bartender, Mama Kim of the Grand Ole Opry.
예, 예. 예. 아, 좋다. 어, 이태원. 그 대부분 이태원 풍경이네요. 이태원 풍경.
이태원, 서울, 홍대, 어, 서울에서 다른 어, 동네예요.
홍대. 예. 여기, 여기는
음, 내 동네에서 음, 이태원, 음, 이슬람 사원길,
홍대. 이태원, 이태원. 예. 아, 이슬람 사원길. 아, 여기, 여기 설명있네요. 여기 이렇게. 음. 이야, 좋다.
오, 어, the 청계천, 네,
청계천. 아하, 좋습니다.
반포공원, 음, 남산공원.
반포. 이야, 남산, 남산. 아.
홍대
홍대, 포천 막걸리.
막걸리 아저씨는
막걸리 아저씨가 있어요, 실제로 이렇게?
이십 년 동안 막걸리 팔아요.
아, 홍대에서 이렇게?
Yes.
저, 저기 리어카 끌고서요?
음.
오, 이런 것도 있구나. 가본 지가 오래돼서.
이태원 길,
이태원길.
탑골공원,
탑골공원. 야, 이 지금 외국인께서, 어, 우리나라 이거 홍보를 다 해주고 계시네.
이태원역, Chicken Man,
이, 이태원역 치킨맨.
my friend.
아, 아, 친구.
이태원 경찰.
경찰, 이태원. 음, 여기는 충무로입니다.
This is uh, 탑골공원도 종로.
탑골공원. 탑골공원. 오케이.
이태원 구두샤인.
이태원. 음,
The 보광동 보일목재.
보광동.
예.
보광동이 어디죠?
보광동은
아, 하여튼 뭐 보광동. 요, 요거는 광장시장.
광장시장,
광장시장. 아,
을지로 사가,
을지로 사가.
and 신당동.
네, 을지로 사가 점심 식당.
Yes.
신당동. 철공소. 신당동. 아하, 이거.
네, 동네에서 똑같은 소주 파티 장소.
네, 이, 이태, 소주 팔고. 이태원.
네. This is 도봉산.
도봉산.
예, 매일의 색소폰 연주 아저씨는 매일에 와요.
어유, 어유, 도봉산까지 가시고.
내 친구는 is 아들.
예?
It's my friend.
예, 친구. 이거 어디예요, 어디?
하남.
하남?
네, 하남동.
아, 하남에 사세요?
네.
어,
아, 동묘 마켓.
에, 어디?
동묘.
동, 동묘, 동묘, 동묘.
동묘.
음, 탑골공원.
덕고공원.
어, 잠깐만.
경기도 구리 전통시장.
구리 전통시장. 구리, 구리.
구리.
여기는 충무로, 어, 옛날 극동 빌딩, 지금은 남산 스퀘어 빌딩, 국민연금 건물 앞입니다. 저기 남산이 보이네. 남산이. 예, 좋습니다. 제가 좋은 선물을 하나 해드릴게요. 좋은 선물을.
좋은 선물이요.
예, 좋은 선물을 하나 해드릴게요. 예, 일-